한 살이 갓 넘은 걸로 추정되는 이 스피츠의 이름은 찰스입니다. 무슨 사연으로 그런 곳에 들어가게 된 건지. 찰스는 도심 한복판 불법 개농장에서 구조된 아이입니다. 구출이 되는 그 순간부터 애절하게 매달리며 사람 손길을 너무나 간절히 원했던 찰스. 시보호소를 거쳐 중성화 수술에 사상충 치료까지 이렇게 어린 강아지가 견뎌내야 했던 모진 시간들이 안타까워 앞으로는 귀족처럼 멋지게 살라고 찰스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유독 똑똑하고 사람 좋아하는 찰스입니다.
얌전히 있어. 기다려. 찰스 앉아. 기다려. 어머나, 말도 잘 들어. 어, 기다려. 기다려.
친구들한테도 스윗한 잘생긴 찰스. 한 살이 갓 넘은 견생 대부분의 시간이 모질고 혹독했지만 찰스는 항상 웃고 있습니다.